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을 인하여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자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궤휼자가 궤휼을 행하도다. 궤휼자가 심히 궤휼을 행하도다 하였도다. 땅의 거미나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임하였나니 두려운 소리를 인하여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어지고 깨어지며 땅이 갈라지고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 같이 비틀비틀하며 침망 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지고 다시 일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 같이 모음을 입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에 달이 무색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니라.
사실 살아남은 자 또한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사람들과 같은 문화와 신앙의 자세 그리고 삶의 태도를 공유했습니다. 단지 그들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자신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결과로 살아남았던 것이죠. 예수님은 눈에 있는 들보와 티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삶에 있는 티와 같은 잘못을 지적하는 것을 보시고는 지적하던 그 사람에게 오히려 들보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항상 열려있는 우리의 시선과 판단 기준에 대해서 예수님이 경고하신 것이죠. 우리는 이런 말을 하지요. 50보 100보. 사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서로를 판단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법의 허점을 알고 그것을 피해가는 사람 또한 무수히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법의 기준에 걸리면 죄를 받고 법의 기준에 걸리지 않으면 죄를 받지 않는 것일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 속에는 법이라는 기준이 있거든요. 근데 그 법의 기준에 부합하면, 걸리면 죄를 받고 기준에서 벗어나면 죄를 받지 않아요. 근데 종이 한 장 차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양심의 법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세대에서의 심판 기준이 우리 자신만이 아는 마음의 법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법이라는 테두리의 허점을 잘 이용한 사람은 당당하게 자신의 죄 없음을 주장하는 것을 보게 되죠. 물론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법에 저촉이 되는 것이 없지만 자신의 마음의 법에 따라 자숙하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지는 않았죠. 함께 살아간다는 생각이 사람들의 삶의 바탕을 이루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라는 말을 사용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죠. 뭐 우리 교회, 우리 가족, 뭐 우리 남편, 내 남편인데 우리 남편이라고 그러죠. 우리 아이, 내 아이인데 우리 아이라고 그러고. 그래서인지 요즘 사람들이 자기를 중심으로만 살아가려는 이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 한켠이 좀 아려오는 것을 느낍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정의할 정도로 혼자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나만, 내 가족만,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데 무엇이 잘못인가라는 이 태도를 볼 때마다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잘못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주변을 돌아보아 줄 수 있는 여유를 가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제 머리에 떠오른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이사야나 이런 시편 이런 걸 설교에 참 어려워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왜냐하면 잘 이해가 잘 안 돼요, 솔직히. 근데 오늘 본문을 쭉 읽으면서 딱 하나 떠올랐던 게 뭐냐면 공존이라는 단어였어요. 공존.
본문에는 하나님의 진노에서 살아남은 자가 하나님에게 드리는 찬양의 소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한 것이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그렇게 자신을 건져주신 하나님에게 찬양을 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그 진노를 받지 않을 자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 자신의 잘못에서 벗어나도록 기도해 보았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만 했을까요? 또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걸고 하나님에게 용서를 우리는 구해 보았을까요? 아니면 간신히 나 하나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급급하게 살아갔을까요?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난 사람들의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날 정도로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영적으로 깨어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슴에 가깝게는 가족을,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그리고 우리의 민족을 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첫째, 우리의 가족이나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우리의 민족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기도해야죠. 두 번째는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오늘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 있는 다양한 영적인 싸움들을 피하지 말고 맞서 싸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교회 공동체와 그리고 우리 민족을 위한 영적 방어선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만 아는 일일 수도 있지만 우리만 아는 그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 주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를 하나님이 최후의 방어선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엘리야 시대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오늘 이 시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아픔을 겪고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어느 한 교회가 바로 서 있으면 하나님은 그 교회를 통해서 민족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살릴 이유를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민족을 살릴 이유를 찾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살리기 위해서 10명의 의인을 찾으셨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는 그 이야기를 기뻐하셨던 것이죠.
그 땅을 살려줄 수 있는 이유를 찾으시는 거예요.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를 먼저 믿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 그걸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왜 자꾸 우리에게 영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나를 통해서 그 이유를 찾고 싶으신 거죠. 내가 이 민족을 여전히 보존시켜야 될 이유를 찾고 싶으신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요. 공존이라는 이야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는 우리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지만 살아가요. 죄 안 짓는 사람은 없어요. 살아가요. 공존이죠. 모든 것이 같이 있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은 내가 죄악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과 싸우면서, 내 자신의 욕심과 싸우면서 오늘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세상을 향한 영적인 방어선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룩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있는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런 마음을 품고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시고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오늘 그 현장을 살리시기를 원하는 영적 방어선으로 나를 세우셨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부족하고 보잘것없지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세상을 향한 영적인 책임들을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부여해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 맡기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그 책임들을 감당하며 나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생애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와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